어제 우리가 함께 바라던 꿈은 강남 명품 아파트의 초석이 되었고, 오늘 우리가 힘차게 뻗은 발걸음은 마침내 프리미엄 아파트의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람과 자연, 과학이 빚어낸 주거명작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가 개포시영 아파트의 어제와 오늘을 지나 새날을 준비합니다. 숲, 작품을 만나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 힘들었지만 소박한 행복이 있었고 좁은 공간에서도 큰 꿈을 키웠던 시절을 기억합니다. 개포시영 아파트를 최고의 명품 단지로 만들겠다는 모두의 바람을 이루기 위해 우리 조합은 더 열심히 달리고 더 뜨겁게 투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개포시영 아파트 재건축 조합은 사업 시행인가를 획득했고 이천이십 년 입주를 목표로 열심히 땀 흘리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인허가 절차를 통과할 수 있었던 건 우리 조합원님들의 백 퍼센트 동의와 협조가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 수준을 자랑하는 삼호종합건축의 기획력, 전 세계를 무대로 최고만을 짓는 삼성물산의 시공력, 그리고 최고의 미래 가치를 염원하는 우리 조합원 여러분의 한결같은 마음이 조화롭게 더해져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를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단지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주거공간의 기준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는 곳에서 함께 숨쉬는 곳으로, 머무는 곳에서 즐기는 곳으로 그 가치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드넓은 친환경 달터공원을 품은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 강남에서 이렇게 넓은 자연을 마주하는 공간이 또 있을까요? 강남 유일 사만여 평 규모의 친환경 달터공원은 우리의 정원이 되고, 대모산과 구룡산은 맑은 공기를 주는 산책로가 되며, 양재천 물길은 즐거운 놀이공원이 되기에 우리 조합원님은 언제든지 신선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자연과 호흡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전체를 구성하는 아름다운 특화 조경은 멋진 예술작품으로 태어나고 단지 외부에 설치될 인공폭포는 조합원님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 단지를 방문하는 사람들을 위한 소통의 공간이자 모든 사람들이 동경하는 부러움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또한 달터공원에서 언주로변까지 이어지는 열한 개의 그린 카펫은 사람과 자연을 잇는 멋진 가교 역할을 할 것입니다. 유명 공공건축가의 꼼꼼하고 세심한 설계 자문을 거쳐 탄생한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는 전세대 판상형 구조로 쾌적하고 시원한 환경을 조성했으며 동간거리를 최대한 넓혀 조망권과 일조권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여유로운 소통의 공간을 위해 세 개의 테마로 구성된 필로티는 우리 조합원님과 가족분들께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며 더욱 넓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의 또 다른 매력. 낮에는 힐링숲의 배경으로, 밤에는 아름다운 조명으로 이천십오 대한민국 조명대상에 빛나는 아파트 외관 조명은 내일을 밝혀줄 우리 단지의 자랑입니다. 특히 아파트 상층부는 미세먼지 농도에 따라 자동으로 컬러 변화를 연출하여 건강과 아름다움을 함께 누리는 명품 단지로서의 이미지를 더합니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는 조합원 여러분과 가족의 품격과 휴식에 가치를 둡니다. 우리 조합원님과 가족의 활동 공간인 아파트 내부는 더욱 획기적으로 탄생합니다. 권위 있는 인테리어 전문가의 섬세한 손길로 탄생한 내부 공간과 한층 업그레이드된 내부 마감재 특화로 공간의 품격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는 한층 더 높아집니다. 더불어 서른한 개 동 이천이백구십육 세대를 열다섯 개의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해 각 단위 세대 평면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소형 평형대는 탁월하게 공간을 개선했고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틈새 공간과 대형 드레스룸 설치로 수납 공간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평형에 따라 가변형 벽면을 설치하여 동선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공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방과 방 사이의 벽을 허물어 넓은 방으로 사용하거나 한 공간을 분리하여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시키는 차별화된 공간 특화 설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에는 삼성 래미안의 첨단 과학이 곳곳에 깃들어 있습니다. 편리한 출입을 위한 세대 안면인식 출입 시스템을 비롯해 집 안에서 미세먼지 농도 측정이 가능한 음성인식 아이오티 홈큐브, 이와 연계되는 세대 환기 시스템, 래미안 원패스 시스템과 같이 최첨단 아파트의 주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도록 첨단 설비와 시설을 구축했습니다. 차세대 친환경 쓰레기 집하 설비도 새로 갖춰 보다 깨끗하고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우리 단지는 세대당 일 점 칠 대를 주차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설계되어 생활이 보다 여유로워집니다. 또한 외국어 중심의 최고급 어린이집, 워터파크에 못지않은 최신 바데풀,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사우나까지 생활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커뮤니티 활동이 우리 조합원님에게 활력과 즐거움을 함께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최고층인 삼십사 층 두 곳에 위치한 스카이 라운지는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의 가치와 조합원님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탁월한 조망을 품은 하늘 도서관과 레지던스 호텔풍의 게스트룸이 들어서고 드넓게 펼쳐진 창밖의 풍경을 파노라마 view로 감상하며 차 한잔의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호텔급 스카이 라운지 하늘 카페가 자리하게 됩니다. 우리 조합 집행부는 조합원 여러분과 가족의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첫째, 주변 조합들이 특화 설계와 시설, 자재 변경이라는 명분 하에 분담금 상승의 우려가 있는 반면에 우리 개포 시영 아파트는 조합원의 분담금 부담을 최소화함으로써 조합장이 처음 조합원에게 약속했던 사항들을 철저히 이행했습니다.
둘째, 팔이 부동산 대책으로 주변 조합들이 일반 분양 일정을 연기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조합은 분양을 과감히 추진했고 마침내 최고 이백삼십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백 퍼센트 마감이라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셋째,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금도 우리 단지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단지는 이종 일반 지역으로 세대당 대지 지분이 낮고 일반 분양 세대 비율 또한 상대적으로 낮아 사업 수익성이 열악합니다. 일반 분양 수익을 올리기 위해 우선 일반 분양 마감을 고급화하고 조합원 특화는 순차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 마감재 역시 주변 인근 단지보다 우수한 수준이며 설계 특화도 인근 개포단지에 비해 월등히 우수한 수준입니다. 공용부 특화 역시 인근 단지와 비교해 유사하거나 그 이상의 수준입니다. 더불어 이와 별개로 조합원은 삼십사 평 기준 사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입주 후에는 평당 육천만 원 이상의 시세를 형성하여 최고의 아파트로 거듭날 것을 기대합니다. 강남의 숲세권과 삼성 래미안의 브랜드 파워, 그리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만드는 미래 가치는 그 어떤 아파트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월합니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의 성공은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룬 자랑스러운 가치이자 미래입니다. 대한민국 최상위 프리미엄 명품 단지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최고의 설계 전문가와 최상의 시공사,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모두의 열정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최고의 명품 아파트가 탄생합니다. 세상이 꿈꾸는 명품 단지, 이제 우리에겐 일상이 됩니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가 강남의 랜드마크로 거듭나는데 가장 큰 힘을 보태주신 우리 조합원님의 격려와 협조를 기억하며 앞으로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모든 조합원님의 뜻을 모아 더 큰 꿈을 이루겠습니다. 숲 작품을 만나다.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